자, 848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세 점을 꼭지점으로 아는 삼각형 ABC에 대해서 점 A를 지나고 삼각형 ABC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에 평행하다고 합니다. 그럼 일단 이 직선을 구해야겠죠? 맞나요? 자, 그러면 지금 점 A를 지나잖아요. 삼각형의 한 꼭지점을 지납니다. 그러면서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려면 요 B와 C로 이루어진 선분 BC의 중점을 또 지난다는 얘기죠. 그럼 결국 그때의 중점은 더해서 2로 나누면 3,1이 나와줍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 점 A라는 1,2와 M이라는 3,1 요놈 둘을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다고 했어요. 그럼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니까 기울기를 구합시다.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. 결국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주죠. 그럼 내가 기울기는 찾은 거고 그때 지나는 점도 알려주고 있어요. 그러면 y-y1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에 x-x1 결국 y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 플러스 1이 돼주고요. 양변 2를 곱해주면 2y 플러스 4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돼주죠. 자, 이 상태에서 좌변으로 다 넘겨주면 이제 x 플러스 2y 플러스 5는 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은 겁니다. 답은 5번이 되어주네요.